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레인보우가 떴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되나?
너가.
네. 최수종 선배님이 이렇게 18년 만에 복귀하시는 영화 스크린 영화라고 하세요. 그래서 기대 많이 하고 왔고요. 응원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선배님 화이팅!
화이팅! 재밌게 보고 갈게요.
네, 철가방 우수씨 저희 스카프가 보러 왔는데요. 정말 좋은 영화라고 들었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좋은 작품 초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울 준비를 단단히 하고 왔는데 얼마나 감동스러울지 진짜 아직까지는 상상할 수가 없네요. 예, 정말 많이 기대하고 또 참 감사하게 보겠습니다. 예, 철가방 우수씨 정말 대박나길 바랄게요. 화이팅!
개봉 전부터 되게 많은 관심이 많이 있는 작품이라서 기대가 많이 돼서 왔는데요. 평소에 최수종 선배님 되게 팬이어서 여기 오게 됐고요. 영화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